전기차 픽업트럭을 3,400만 원에 살 수 있다고? 이번에 완전 새롭게 출시된 KGM 무쏘 EV인데요. 전기차 픽업트럭은 처음이잖아. trim은 총 두 가지 trim인데 이 차량은 MX 기본 trim, 또 이 차량은 풀옵션 블랙 엣지 trim. 근데 가격 차이가 250만 원이면 당연히 블랙 엣지 아니야? 휠도 이렇게 블랙 휠에다가 사이드 미러도 블랙, 무쏘 엠블럼도 C pillar parts도 다 블랙. 스타일업 패키지 190만 원은 무조건 추가? 이거 완전 허머 EV 아니야? 똑같잖아. 트렁크를 열면 조금 빠르네. 스텝을 밟고 올라가면 요렇게도 대각선으로도 가능. 픽업트럭인데 왜 이렇게 고급져? 시트는 천연 가죽에 스웨이드, 무쏘 엠블럼까지. steering wheel에 KGM 엠블럼이 블랙. 이건 너무 잘했는데? 토글 방식 기어 knob, 하이패스 룸미러. 이거 뭐야? 2열은 생각보다 넓은데? 슬라이딩에 reclining까지 6대4로 folding 가능. 비피디 컬렉션 아직도 몰라? 짜잔!